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사람이 되라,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사람이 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2020년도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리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일을 드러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생각하는 대로 살죠. 생각하는 대로 삽니다. 생각과 관련되어서 사람들은 주로 두 가지 이야기를 하죠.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과 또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다릅니다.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이거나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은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입니까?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은요, 그냥 오늘 내가 맞닥뜨려진 일만을, 그것만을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현재 일만 생각하고 현재 일에만 매몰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미래라든지 새로운 생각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생각 없이 일에 매몰되어 사는 사람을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말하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고 더 나은 미래를 계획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추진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좀 더 나은 오늘을 생각하고 좀 더 성장한 내 자신을 생각하고 좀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저 여러분은 생각하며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입니까? 주로 사람들은요, 무엇을 생각하며 살까요? 무엇을 생각하며 살까요? 미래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새로운 변화를 생각하며 살까요? 아니면 오늘 맞닥뜨려진 현실에 대한 걱정이나 염려에 대한 생각으로 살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새로운 변화나 미래에 대한 계획보다는 걱정이나 염려를 더 많이 하며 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야기는 하진 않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며 살기보다는 현재 일에 대해서 또 앞으로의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며 염려하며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설문조사에 의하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를 하죠. 자신의 건강이라든지 또 자녀들의 진로라든지 자녀의 결혼이라든지 또 사업의 전망이라든지 여러 가지 많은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이 많은 걱정 가운데 가장 큰 걱정, 가장 많이 하는 걱정이 뭔지 아세요? 뭐에 대해서 가장 많이 걱정할까요? 이상하게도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 내가 누리는 이 평강, 지금 내가 누리는 이 안정된 생활이 언제 깨어질까봐 걱정한대요. 신기하죠? 지금 내가 행복해요. 지금 내가 평화로워요. 지금 내가 안정된 생활을 살고 있어요. 근데 이 안정된 생활, 이 행복한 생활이 언제 깨어질까봐 걱정하고 염려한대요. 그래서 지금 내가 안정된 생활을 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염려하면서 지금 누리는 행복을, 안정된 생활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현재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살아가시는지요? 많은 상담가들은 어떻게 상담하겠습니까? 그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 일은 95%가 일어나지 않는 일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많은 상담가들은 상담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죠. 근데 어느 상담가는 이렇게 상담한답니다. 그 사람이 말하면 그렇게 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상담하러 오신 분들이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을 위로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하니까 놀라는 거예요. 이번에 여행을 가는데 사고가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상담가가 하는 말이 뭐예요? 예, 당신 여행 가면 사고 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업이 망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예, 사업 망합니다. <laughs> 당신 사업 망합니다. 이번에 감기가 유행인데 저 감기 걸릴 것 같아요. 독감 걸릴 것 같아요. 네, 당신 독감 반드시 걸립니다. 이렇게 상담가가 상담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상담가 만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근데 왜 이 상담가가 이렇게 말할까요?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세요? 저에게 저주를 하십니까? 라고 물을 때 이 상담가가 하는 말이 뭡니까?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행동할 것이고 그렇게 행동하면 당신이 생각했던 그 일대로 일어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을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요, 생각하는 대로 행동해요. 생각하는 대로 행동해요. 내 생각이 가는 대로요, 내 눈길이 가고요, 내 눈길이 가는데요, 내 손과 발이 가고요, 내 손과 발이 가는 곳에 내 몸이 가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하는 일의 현장, 내가 염려했던 그 일들이 그 현장 속에 우리가 가 있을 때가 많고 그 일을 행하고 있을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해야 되겠습니까? 걱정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그렇죠, 권사님. 맞아요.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미래를 기쁨으로 생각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생각이 중요해요. 생각이 중요해요. 생각을 하더라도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생각을 하더라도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생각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거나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되면요, 내가 어떤 질문을 가지고 생각하느냐가 내 인생을 결정해요. 내 미래를 결정합니다. 내가 어떤 문제나 어려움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안 좋은 일, 힘든 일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이 던지는 질문은 무엇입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이렇게 질문을 가장 먼저 던지십니까? 아니면 안 좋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있을까? 어떤 목적이 있을까? 이것으로 가장 먼저 질문을 던지십니까? 어떤 일이 터지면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렇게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죄가 많아서 그래. 내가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아서 그래. 내가 믿음대로 살지 않아서 그래. 이렇게 자책하면서 자신의 지난날의 잘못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어려운 일을 닥치게 되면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뜻과 목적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뜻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이 어려운 일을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훈련하실까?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질문하며 생각하십니까? 이 두 가지 질문에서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면요, 죄책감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묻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생각이요, 하나님의 하실 일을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곳으로 나의 생각과 나의 몸을 이끌어가요. 그래서 결국 그 인생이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생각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길거리에 맹인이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나오는 대화의 내용입니다. 이 맹인에 대해서 두 부류의 생각이 나와요. 그 맹인을 바라보면서 두 종류의 생각이 나와요. 제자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 제자들이 딱 볼 때 맹인으로 태어났어요. 불행한 거죠, 인생이. 인생이 불행한 거 지금 구걸하고 있잖아요. 이미 제자들의 생각은 딱 고정되어 있어요. 뭘로요? 죄다. 죄다. 근데 이 죄인데 누구 죄냐? 이게 이 맹인인 이 사람의 죄냐? 아니면은 부모의 죄인가? 라고 묻고 있어요. 제자의 생각에는 딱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으면 딱 고정되어 있죠. 뭐요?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 때문에 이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죄 때문이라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모든 잘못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과거의 모든 쓰레기들, 좋지 않은 쓰레기를 뒤지면서 이 쓰레기 때문에 우리 집안에 질병이 생겼다, 어려운 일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생각이요? 제자들의 생각이었어요. 제가 이렇게 만나면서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야기할 때 불행한 일이 있으면 이렇게 자책하는 분들이 참 많아. 나 죄 때문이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며 자신의 인생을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와 불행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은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맹인을 향한 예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영어로 보면 The work of God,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답변은 분명한 것이에요. 이 사람의 죄나 부모의 죄 때문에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 The work of God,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디스플레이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 가장 비참하게 살고 있으며 길거리에서 구걸하고 있는 맹인을 향하여 생각하는 우리 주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그 자리에서 그 맹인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침을 뱉어서요, 흙으로요, 이겨요. 그리고 그 맹인의 눈에다가 바르죠. 이긴 진흙을 발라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뭡니까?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었더니 이 사람의 눈이 밝아졌어요. 밝아져서 밝은 눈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누가 너의 눈을 뜨게 했느냐? 너 어떻게 눈 뜨고 다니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면 다닙니까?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대답하되 누구라? 누구라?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내가 가서 씻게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요, 이 맹인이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이미 하나님의 크신 일을 경험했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 이 눈을 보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눈을 뜨는 하나님의 일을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더 큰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예수님을 전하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이 맹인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구걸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병든 사람이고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더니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생각하신 대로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그 사람이 눈을 뜨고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불행을 만나거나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누구처럼 생각하십니까? 제자들처럼 생각하십니까? 이 어떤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 있으면 마치 내 죄 때문이야, 뭐 죄책감에 사로잡히거나 아니면 남을 탓하거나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 아니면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께 원망하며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어렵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목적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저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1월 첫 주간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재수없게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올 한 해도 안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올 한 해 여러분 불행 속에 사로잡힐 수 있어요. 근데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무슨 뜻이 있습니까? 올 한 해 무슨 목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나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그러면 올 한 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예요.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볼 거예요. 맹인처럼 예수라 하는 사람이 예수께서 나에게, 나의 가정 안에, 나의 자녀들에게, 내 비즈니스 안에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고 간증하는 인생, 증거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지난주에 저희가 찬양했죠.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저는 이 가사를 한 주간 또 제 입술에서 계속 나오더라고요. 이 가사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죠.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뭐 하려고요? 어디에 쓰시라고. 나 이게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왜 나를 이렇게 낮게 하셨습니까? 나를 이렇게 병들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어렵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고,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미달로 썩게 하소서. 아멘. 비천하고 작아 보일지라도 하나님 어디에 쓰시려고, 어디에 쓰시려고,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비천하게 만드셨습니까? 제가 저의 마음과 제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려서 미달로 주께 드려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좋아하는 찬송가 620장에 여기에 모인 우리, 그러니까 여기에 모인 우리들 다들 좋아하잖아요. 2절과 3절의 가사도 그렇잖아요. 주님이 뜻하신 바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믿노라. 얼마나 아름다운 가사예요. 주님의 뜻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우리는 어디에 있어요? 주의 뜻, 주의 목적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자녀들의 인생길 잘 열리지 않더라도 그들은 누구 안에 있어요? 주님의 뜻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3절도 그렇잖아요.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일 누굴 통해? 우리를 통해 펼치신다. 아멘. 그렇잖아요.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신 일들을 펼쳐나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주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요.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첫 주부터 이런 일이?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질문 가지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어디에 쓰시려고? 하나님 나를 어디에 쓰시려고? 나를 이렇게 연단하시고 훈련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의 원수 사탄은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하나님의 보혈의 은혜 속에 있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의 불행은 너의 죄 때문에, 너의 실수 때문에, 너의 실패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고 끊임없이 자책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없는 존재로 계속해서 주저앉게 만들어요. 그 사슬을 끊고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무엇을 생각나게 만들어요? 죄만 생각나게 만들어요. 죄만 생각나게 만들어요. 예수님은 무엇을 생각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생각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뜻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혹시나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이 질병을 통해서 나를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약하게 만드셨습니까? 이 약한 몸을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소서, 주의 목적을 이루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녀의 앞길이 막혀 있습니까? 내 자녀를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오랫동안 훈련하십니까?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쓰임받는 우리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업이 막혀 있습니까? 어려운 사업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주의 일을 나타내는 나의 비즈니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새해가 되면 누구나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새로운 것을 생각합니다. 근데요, 우리가 2019년도를 재탕하는 2020년도를 만들면 안 돼요. 재탕하면 안 되는 거죠. 어느 강사가요, 30년 동안 근속한 선생님들 모임에 참여해서 강의를 하게 되었어요. 교사로서 30년 동안을요, 한 과목을 계속해서 가르쳤던 선생님, 그 성실하신 분들이잖아요. 얼마나 성실하신 분들이세요? 근데 그 성실하신 분들을 향하여서 이 강사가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30년 동안 같은 내용을 반복하며 가르치셨나요? 얼마나 많이 재탕하셨나요? 365일 동안 그것을 30년 동안 했다면 10,000번 이상은 하셨을 텐데 10,000번 이상 똑같은 내용을 재탕하지 않으셨나요? 성실하게 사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성실하게 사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러나 재탕하는 인생은 발전이 없는 거죠. 신앙으로도요, 재탕하면 안 돼요.
2019년도에 열정 하나 가지고 살면 안 돼요. 2020년도는요, 조금이라도 좀 더 변화를 추구하시는 저 여러분들 제일 축원합니다. 0.001이라도요, 작은 미세한 변화일지라도요, 그것은 나중에 가면요 엄청나게 먼 차이를 만들어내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재탕하면 그 자리에 있지만요, 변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묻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놀라운 변화된 삶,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 요한계시록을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제 마음속에 가장 많이 와닿는 단어가 생각나는 게 있다면 성도의 인내와 예수에 대한 믿음, 이 단어가 제 마음속에 많이 와닿았어요. 성도의 인내, 고난과 역경 속에 세상 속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지 않습니까? 성도의 인내와 예수에 대한 믿음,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뭘까요? 성도의 인내와 예수님을 향한 일편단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인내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참을 수 있을까요? 그냥 무작정 참는 사람은 아니에요. 오늘 말씀처럼요, 하나님 나를 어디에 쓰시려고, 하나님 어디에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고 저에게 이런 고난과 역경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뭐 할 수 있어요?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와 우리 자녀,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끝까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죄의 생각, 실패의 생각을 벗어버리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바라볼 때마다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현재 행복이라든가 기쁨과 좋은 일, 잘된 일보다는 이상하게 안 좋은 일, 불행한 일, 그리고 이상하게 그런 내감이 우리 마음속을 다스릴 때가 있어요. 찾아올 때가 있어요. 안 될 거라는 생각, 그 불행한 마음, 힘든 것, 2020년도 계속 생각날 거예요. 그때는 제자들의 생각이나 주변에 주는 생각이나 사단의 생각을 갖지 마세요. 예수님의 생각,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늘 또 나에게 이 하루를 주신 것을 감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어떤 목적으로, 어떤 뜻이 있습니까? 어디에 쓰시려고, 어디에 쓰시려고, 어디에 쓰시려고 이런 일을 나에게 주셨습니까? 저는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 주의 뜻을 이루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인내하며 살겠습니다. 주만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내 자신의 모습이 온전하지 아니하고 내 하는 행동들이 온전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이 천한 몸, 이 부족한 모습 가지고 주 앞에 드립니다. 주만 바라보며 똑바로 걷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보여드리는 인생, 증거하는 인생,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영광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듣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변에 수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불행과 안 좋은 일과 또 염려와 걱정의 생각을 줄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생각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의 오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여건 속에 있더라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 나를, 나의 자녀를, 나의 기업을, 교회를 어디에 쓰시려고 이 자리에 놓으셨습니까? 이 자리를 통해서 오직 주만을 믿고 주만을 바라보고 주께 영광을 돌리고 주의 뜻을 이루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옛날 일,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내가 새 일을 나타낼 것이다. 새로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세상은 끊임없이 너를 정죄할지라도 너는 죄를 위해서 태어난 자가 아니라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고 지금도 그 인생을 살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성도는 인내하며 예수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란다.
아멘.
내가 너의 인생 가운데 함께 있으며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